조선 후기 쌀 15석이면 면천이 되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엄격한 신분제도는 점차 흔들리기 시작한다. 17세기 초를 정점으로 이후 노비의 수는 점점 줄어들기 시작하는데, 애초에 노비들에게 면천의 길을 열어줬던 것은 조선 정부였다. 국가 재정이 악화되자 노비들에게 납속을 받고서 면천 종량을 시켜줬던 것이었다. 하지만 인복에 의해서 보듯 초기 납속엔 상당한 재물이 소요되었다. 16세기 초 중종 때는 면천 종량을 받기 위해 기본적으로 쌀이 1000석, 현재 가치 4억 원 정도는 있어야 했다. 사실상 노비가 그런 거액을 만질 수는 없었기 때문에 16세기 초까지 납속으로 면천된 경우는 거의 없었다. 그러다가 16세기 중엽 명종 때 경상도 지방의 흉년을 구제하기 위해 쌀 100석 정도를 납속하면 면천 종량의 혜택을 주게 된다. 그렇더라도 현재 가치 4천만 원의 큰 돈이었다. 당시 웬만한 노비들은 한평생 모아도 마련할 수 없는 큰 돈이었다. 때문에 이때까지 노비가 납속을 통해 면천을 받는 경우는 매우 드물었다. 그러다가 16세기 말 임진왜란이 발발하면서 납속을 통한 노비 면천은 급속도로 시행되는데, 전쟁이 장기화되자 조선 정부는 재정 상태가 좋지 못했기 때문에 노비들에게 납속을 받아서라도 재원을 확충하려고 했던 것이다. 이때의 납속량은 대폭 떨어져 15석 정도였다. 현재 가치로 600만원 수준이다. 노비들이 2년 정도 품삯을 모은다면 마련할 수 있는 재원이었지. 또 납속량은 갈수록 떨어져서 13석이면 공식적으로 면천 종량을 받게 되었고, 18세기에는 돈 100냥이면 노비들도 얼마든지 양인이 될 수 있었다. 다만 당시 노비 한 명의 몸삯은 20냥이 채 안 됐다. 아무리 면천의 가격이 쌀지언정 노비 자신들의 몸값보다는 훨씬 비쌌던 것이다. 조선시대 노비의 몸값은 말이나 소 반마리 값도 못됐지. 서자에 비해 게으른 자의 불평. 왜란과 호란 등으로 국고가 바닥나자 재정 확보를 위해 국가에서는 두 가지 종이 쪼가리를 백성들에게 팔게 되는데, 하나는 공명첩이고 다른 하나는 납속책이었다. 공명첩이란 돈으로 양반의 관직을 사는 것이었고, 납속책이란 돈으로 노비의 신분을 벗는 것이었다. 여기에 군역의 의무를 면제해주는 납속면역, 시험에서 낙방하는 것을 면제해줬던 교생명강첩, 서얼에게 벼슬을 내려주는 서얼 호통첩 등이 있었다. 가격은 얼마나 됐을까? 참고로 쌀 한 석은 현재 가치로 40만원 정도이다. 공명첩, 낮은 관직은 30석, 문관의 관직은 80석, 납속책 15석, 서얼 호통첩, 겸사복 5석, 무관 50석, 문관 80석. 대략 이러했다. 그런데 사극을 보다 보면 서얼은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도 평생 과거도 못 보고 신세 한탄만 하다가는 비운의 인물로만 그려진다. 물론 조선 전기의 서얼들의 운명은 그러했다. 하지만 17세기 이후 공명첩이 남발하던 시대에도 왜 자꾸 신세 타령만 하는 걸까? 쌀 5석만 있어도 비록 양반은 못돼도 겸사복 같은 말단 공무원이 될 수 있었고 쌀 50석이 있으면 양반이 될 수도 있었던 것을. 물론 50석이면 큰 돈이긴 했다. 그래도 세상 한탄만 하고 절망적으로 살아갈 바에는 몇 년 바짝 일해서 돈 좀 벌어서 양반이 되고 당당하게 과거 시험을 보는 방법도 있지 않았을까? 하지만 당시 조선은 노동을 하면 천시받았기 때문에 양반의 피가 섞인 서얼이 농사를 짓는다는 건 매우 어려운 일이었지.